안녕하세요, 솜사탕입니다. 제가 오늘 해볼 탈출맵은요, 어, 꿈의 세계라는 탈출맵일 거예요. 잠시만요. 꿈의 세계 맞나? 꿈의 세계라는 탈출맵입니다. 제작자는 블루링이고요. 어찌고 저찌고 평화로움, 난이도 평화로움, 시야 중, 아, 이거 써 블룸이네. 어, 어, 밝기 최대, 시야 중간. 자, 이렇게 해놓고 본 맵은 아이템 찾는 소, 요소들이 많습니다. 잘 찾아보세요. 스토리는 전부 피, 어찌고 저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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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이 읽으세요. 블럭 파괴 금지. 어, 본 스토리 어찌고 저찌고. 와도 어휴. 어, 여긴 꿈속인가? 여기 꿈속인 것 같은데. 누군가네. 나는 항상 같은 꿈을 꾼다. 그 이유를 모른다. 그리고 이 꿈을 들어오면 내 힘으로 깨어나지 못한다. 누군가야 깨어나, 깨워줘야 이 꿈에서 벗어날 수 있다. 아, 또 이 꿈이야. 누가 날 깨워줘야 되는데. 누군가 깨워줄 동안 난 꿈속 탐험이나 해야지. 롤로랄랄랄롤로. 또 여길 오게 되다니 매번 올 때마다 기분이 이상해. 앞에 보이는 큰 문은 여전히 안 열리네. 방법을 찾아보자. 큰 문. 회백도? 이, 열, 이 문을 열어야 될 것 같은데. 회백도는 이거. 아, 이거 회백도. 맞나, 이게 회백도? 삼백 초인데 이건? 뭐지? 음, 이곳은 항상 못 들어간다. 왜일까? 근데 아무것도 없잖아. 힌트가 회백도라니. 힌트 회백도. 음, 블럭해킹 금지지만 감사. 알았어. 아, 블럭해킹 금지라며. 근데 이걸 어떻게 캐? 뭐 금지까지는 아니지만. 이거 하나 부시면 전부 다 내려가요. 어.
아니, 고자랑이 죽어도 안 돼. 왜 항상 나는 그 길을. 아, 더 순간이동 개구라줌. 야, 아, 여긴 어디지? 처음인데. 결국 빠져나왔네. 뭔 소리야? 그나저나 넌 누구야? 나는 너의 꿈을 관리하는 꿈몽이라고 해. 반가 반가. 내 꿈을 관리한다고? 왜 네가 관리하는 거야? 난 잠에서 빨리 깨어나고 싶어. 성격이 급하네. 아까 누가 깨어질 때까지 모험을 한다며 모험이나 해. 그리고 왜 꿈 관리를 하냐고! 안 그러면 이상한 꿈만 꾸게 될걸? 이상한, 이상한 꿈이 뭔데 좀 구체적으로 말해봐. 사람들이 잠이 들게 자면, 사람들이 잠을 자면 다양한 꿈들이 생성되지. 그 중에 너랑 상-, 관련 없는 꿈들이 생성되기도 해. 나는 그런 꿈들을 구분하기, 구분하는 역할을 해. 만약 너랑 관련이 없는 꿈을 제거하지 못하면 사람들은 잠들어 있을 때까지 있을 때나 또는 깨어 있을 때나 깨어 있을 때 두 상황 모두 이상 증세가 생겨. 이상 증세? 그게 뭔데? 숨이 막히거나 몸이 안 움직이던가 발작 또는 이상한 소리가 들리다든지 그런 걸 가위에 눌렸다 라고 하지. 그래서 너가 꿈에서 못 깨어나는 이유가 가위에 눌려서 그런 거야. 결국 너가 관리를 안 해서 결국 너가 관리를 안 해서 그런 거였네. 점점점 응. 그러면 내 꿈은 왜 계속 똑같은 꿈이야? 왜 반복되는 꿈이지? 일단 기다려봐. 너 꿈은 왜 반복되는지 알아볼게. 아니, 말 안 끝났는데. 아, 이제 어떻게 해야 하지? 일단 앞으로 보이는 성? 어, 들어가 보자 한번. 여긴 처음 보는 것 같은데? 멀리서 볼 때는 몰랐는데 성 문 열쇠를 찾아보자. Shut the fuck. 아, 나 음, 찾기 어려우니까 일단은 일시정지해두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직 못 찾았는데요. 일시정지를 해서. 사실 엄마가 오셔가지고 가까운 데 있는 거 아니야? 뭐 성이 이래. 뭐 양이 왜 이래? 어, 어? 뭐야? 미스터 에그 수박된 꿈. 열쇠를 못 찾았는데 결국 이 꿈에서 못 벗어났다. 이건 진짜 꿈일 건가? 아니야! 열쇠를 못 찾긴 개뿔. 봐봐, 저기도 아직 표지판이 있다고. 그럼 반대쪽에도 그게 있을 수 있다는 거잖아. 가자. Let's go. 음. 아, 기모지다야, 기모지다야, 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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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이. 안 돼. 아니, 거절하니. 열려. 왜 없는 거야? 에이, 설마. <laughs> 역시나. 내가 이런 데 있을 줄 알았다. 아, 들어왔긴 했는데 뭐 하는 곳이지? 여긴 다양한 꿈들이 저장돼 있는 방이 있구야. <clears throat> 내 꿈이 저장돼 있는 곳? 그래, 이곳에선 네가 꿈꿔왔던 모든 것들이 저장돼 있어. 너의 꿈들을 한번 보러 가볼래? 그럴까? 그럼 앞에 있는 문을 열어야 돼. 아, 또 문이 있네. 꿈속인데 보안 철저, 보안이 철저히 돼 있네? 이곳에 입구 열쇠가 있- 존재할 거야. 잘 찾아봐. 아, 또 열쇠 찾기냐? 그놈의 열쇠, 열쇠. 열쇠 찾기 좀 그만하자. 근데 열쇠 어딨냐? 또 막 이런 데 있겠지. 캐도 되는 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이거 캐면 안 되는 거 같... 어? 블럭 캐기 금지가 규칙이라며, 진짜. 음.
아, 결국 들어왔네. 이것은 내 꿈들이 저장돼 있는 곳? 응, 맞아. 구체적으로는 왼쪽에 너가 꿈꿔왔던 꿈이 저장돼 있는 곳이고 오른쪽엔 제거된 꿈이 있어. 우선 왼쪽에 가봐. 왼, 오른쪽에 못 갈 거야. 왼쪽. 아, 시원해. 오른쪽? 왜 안 들어가지지? 어, 아, 뜨거. 어, 뜨거. 엄청 뜨거. 어, 시원해. 왜 뜨겁지? 왜 이런 거야? 응? 제거된 꿈들이 저장돼 있는 곳들. 꿈, 내 꿈들이 저장돼 있는 곳. 내 꿈들이? <clears throat> 내 꿈이 저장돼 있다니. 여기가 내 꿈, 저, 꿈이 저장돼 있는 곳인가? 맞아, 여긴 꿈들이 저장돼 있는 곳이지. 그런데 왜 네 개뿐이지? 그건 나도 잘 모르겠어. 일단 구경이나 하고 있어봐. 내 꿈들을 구경해보자. 일단은 여기부터. 저건 뭐야? 그 뭐로? 응? 막대기? 뭐지? 왜 막대기가 있지? 저기 뭐야? 어두컴컴해. 왜 내가 이런 꿈밖에 안 꾸는 거야? 어두침침. 누워. 너무나도 어두워. 아, 거미줄에 걸렸어. 아, 신석 먹을걸. 아, 신석이여. 나에게 오길 빈다. 어? 다이아몬드? 두 개잖아. 자, 빨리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 왔습니다. 어, 저 이번에는 여기. 아, 이번엔 점프맵이야. 어, 내 꿈들이 다 왜 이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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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난 할 수 있다고 제발 말해줘.
저 만드는 게 걸렸겠다. 이 정도. 이 정도면 솔직히 만드는데 꽤 걸립니다. 뭐야? 레버? 아, 이만큼씩이 나왔네. 여기 두 개였고 다이아몬드가 더 있고. 아, 이 정도 죽었으니까 한 이 정도는 해줘야죠. 또 꿈이네, 똑같은 꿈. 이거는 진짜 막혀있나? 어, 아니네, 뚫려. 어, 이 정도는. 어, 여기 뚫려있나? 자, 그냥, 어, 여기다가 이거 하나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가 이거 하나도. 자, 됐어. 아, 힘들어. 어? 바로 앞에네. 재건했고 한번 가볼까? 나랑 관련 있나 보이겠지? <clears throat> 그곳에는 꿈에서 나가는 방법이 왜 내 꿈에 반복되는지 알 수 있을 거야. 열차를 타고 가는 건가? 그래. 한번 가보는 거야. 핫, 차, 차, 차. 그리고 엄청 빨라. 아, 난 이 고저러니. 끄치그, 끄치그. 엄청 빨랐잖아.
응? 어, 못 가잖아. 뭐야? 여기가 제거됐고. 뭐지? 이 소음은? 저기 밖에 나간, 나는 소리인 것 같은데 한번 나가보자. 아, 충전기. 되고 있나? 되고 있네. 어제 저도자 엥 술 사와. 어? 뭔 말이야? 이건 아빠 목소리? 빨리 술 안 사? 아빠 말 안 들려? 빨리 사와! 아빠 저 미성년자인데 술이라니요. <clears throat> 뭐야 이 자식이? 지 엄마 똑같네 똑같아. 자식 교육을 이렇게 시켰는지 쯔쯔쯔. 남편 버리고 바람피년 무슨 교육 시켰겠어. 아이고. 이건 어릴 적 기억인데. 어릴 적 다 잊고 살고 있었는데 이게 어떻게. 그래, 제거된 꿈이 저장돼 있었던 건가 봐. 이 제거된 꿈 안에 기억된 조각을 찾아서 이 안에 던져주세요. 여기만 살았네. 뭐지? 제자에 모르는 누군가의 시체? 근데 아무것도 없잖아.
초등학생 때 아빠 소리 너무 싫었다. <clears throat> 아빠가 술 취한 날에 엄마를 비하고 욕하고 무시하는 행동을 했다. 결국 엄마는 아빠랑 이혼하였다. 중학, 초등학생 때 나는 아빠랑 같이 살게 되었고 엄마는 엄마랑 살지 못하게 되었다. 엄마랑 아빠랑 이혼을 한 후 큰 슬픔에 잠겨 있었고 그 슬픔은 오래가지 못하였다. 야 임마, 네 엄마가 우리 버리고 간 거 알아? 우리 버린 거라고! 이제 그만 좀 하세요. 그 소리 듣기 싫어요. 그리고 술 좀 작작 마셔요. 짜증나니까. <clears throat> 이 새끼가 예의 없게 맞고 싶어? 아, 그냥 조용히 해. 공부나 해. 엄마도 아빠도 엄, 아빠도 엄마도 다 싫어하는 거. 남들 다, 남들은 다 화목하게 사는데 우리 가족은 왜, 뭐야. 아, 뭐야. 아, 화내게 있는 거 아니었구나. 더 이상 이런 가정 살기 싫어. 저 그냥 이 집 나갑니다. 찾지 마세요. 그래, 잘 생각했다. 나가, 나가! 어차피 너 같은 자식 필요 없어. 꺼져! 응? 제거된 조각? 음. 그냥 이거 던져. 초등학생 때 나는 중학생이 되었고, 아, 이었던 나는 중학생이 되었고, 아빠는 계속 떠나버린 엄마에게 비난하고, 비난하는 말을 계속하였다. 아빠는 한, 아빠가 하는 소리를 계속 듣고 있다간 엄마가 진짜 바람을 폈는지도 의심하기도 한다. 그리고 짜증난다. 중학생이 되기도 사춘기도 온 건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간에 그 소리 듣기 싫었다. 정말 아빠 말에 사실인가 두려웠다. 그래서 나는 가출하기로 결정하고 물론 두려움을 사로잡아, 사로잡혀 가출한 것은 있, 있, 있지만 가출한 것도 있지만 그것보다는 아빠가 싫었다. 아이고 힘들어. 오늘도 열심히 일했다. 꿈쓰기 잘하고? 이건 뭐지? 갈고리. 어휴, 내일을 위해 잠이나 자야지. 아휴. 꿈속의 날이에요? 어.
제거된 꿈. 음, 제거된 꿈 아니? 근데 그 기억이 진짜 조각이 어디 갔는지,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어, 기억의 조각인가? 아까부터 기억의 조각을 어디 있는지 몰랐어. 응, 됐어. 가출한 나는 일단 돈과 잠자리가 필요해졌다. 그래서 알바를 구하러 다녔다. 역시나 어린 나이에 알바를 하는 건 어려운 일이었다. 계속 돌아다닌, 돌아다닌 끝에 일자리를 구했다. 다행히 잠자리도 해결되었다. 일이 다 끝난 후 이곳에서 자, 자도 된다고 허락을 받았기 때문이다. 이곳에서 지내는 동안 자연스럽게 엄마 아빠에 대한 기억은 사라졌다. 제거된 꿈들은 모두 사라진 기억들이었는가? 이제 어떻게 하지? 혼란스럽네. 일단 열차를 타고 꿈의 성을 벗어나야겠다. 빨리 꿈몽을 만나야겠어. 길이 막혀있어. 다른 곳을 찾아보자. 어? 뭐야? 터졌잖아. 뭐지? 이 통로는? 들어가보자. 어. 얘 탈출구네. 복잡하다. 그냥 지나갈게요. 제작자는 확실히 힘들긴 했겠네요. 문제에 가면 엔딩 나올 것 같은데. 이제 나랑 같이 꿈의 세계에서 벗어나자. 넌 꿈이 아닌 현실 세계로 돌아가는 거야, 어디 뭐. 아, 됐다. 웬 눈이지? 여기 미로야, 미, 어, 미로. 미로는 뻔한 길로 가면 안 돼. 처음에. 처음부터 뻔한 길 한 바퀴 도는 것 같은데. 그치, 한 바퀴 돌았죠? 어, 잠깐만.
이렇게 올라가서 한번 보면 되잖아. 오. 그리고 이렇게 갈 필요 없어요. 미로로 갈 필요 없고, 이렇게 이크 에크. 이건 점프맵? 맞아요. 이건 점프맵이에요. 그치? 이건 바로 점프맵. 아, 다 왔다. 어, 빠져나왔다. 근데 꿈이 아니면 다시 잠에서 깨어나면 해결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좋겠지만 네가 말하는 일반적인 세계야. 걱정 마. 넌 이제 현실 세계로 돌아갈 수 있어. 돌아간다면 좌절하지 말고 열심히 살아야 돼. 아, 그냥 빨리 가. 엔딩인가? 너무 많아. 아니, 제작자 진짜 힘들었겠다. <clears throat> 꿈몽아 고마워. 그리고 엄마 죄송하고 사랑합니다. 스토리 탈출맵 꿈의 세계. <clears throat> 아휴. 자, 여러분 재밌게 시청하진 않았겠죠? 계속 사기를 쳤는데 어쨌든 그나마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저에겐 아주 큰 희망이 되죠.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부탁드려요. 제발요. 부탁드려요. 자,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바이바이.